자, 삼백십이 번. 자, 삼백십이 번을 보면 일단 비동사의 단복수를 물으니까 눈은 주어를 찾아서 앞으로. 항상 동사를 물으면 주어를 찾아 앞으로. 그 다음 전치사에 잘리고 to부정사 앞에 잘립니다. 그럼 요렇게 해서 잘라놓고 보면 다 수식이야. 이렇게. 이것도 수식, 이것도 수식. 그럼 결국 one이 뭐겠노? 주어. 그럼 동사는 is. 그 다음 be는 관계대명사 중에서도 항상 what만 생각하면 된다. 자, what, 관계대명사 what 앞에 누가 없어야 되노? 선행사 없어야 된다. 뒤에 주어가, 그렇지, 불완전. 주어가 없든 보어가 없든 목적어가 없든 뭐가 하나 빠져야 돼. 근데 여기 명사가 있어. area. 선행사 왔제? 선행사가 있으면 무조건 이건 답은 which밖에 안 돼. 그리고 뒤쪽에도 보면 map out. 이게 동사란 말이야. 이 목적 없는 거야, 이게 이렇게. 그지? 됐지? 자, 그래서 which가 정답이고. 그 다음 forget이라고 하는 것이 to를 썼을 때는 요거는 선생님 분명히 실현이 안 된 걸 얘기한다. 그지? ing를 쓰게 되면 요건 실현된 거야, 그죠? 그럼 잊지 마라. 다른 중요한 정보를 자, 포함시켰던 것을 잊지 마라? 그건 말이 안 맞지. 포함시켜야 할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이 말이겠지. 대체 아직 그러면 안 했다는 뜻이야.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정답이 되고, 그 다음 삼백십삼 번을 보면 틀린 거다. 여기에 사 번에서 틀린 이유가 항상 보면 to 있지. 너희들 밑줄 이래 쳐놨잖아. 시험 칠 때 to 부정사에 밑줄 치면 무조건 앞에 동사가 힌트야. 지금 watch, 요건 당연히 무슨 동사고? 지각동사 아이가? 그럼 지각동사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이렇게 와야 되거든. 또는 ing 이라 안 오겠나, 그죠? 그럼 요거 보면 봐, to 없어야 되겠지. 맞지? 이 원형만 와야 됩니다. 일 번을 봅시다. 자, 일 번에도 보면은 여기 as에 잘립니다. filled ed 아이가, 그지? 근데 이건 이렇게 house를 수식한단 말이야. 따라서 앞에 동사가 여기 있어. 상상해라. 네 두뇌를, 이 as는 전치사야. 집으로 생각해봐라. 그럼 이건 동사 아니네.
여기 동사 있잖아, 그지? 그럼 당연히 이건 누구겠노? 피피네, 피피. 그 다음 전치사 다음에 목적어. 이거는 부사구니까 일 번은 괜찮고, 이 번에 what이 왔다. 자, what이 오면 분명히 쌤 앞에 선행사 있는지 확인해. That is. 선행사 없제? 자, 앞에 선행사 없으니까 괜찮고, 그 뒤에 does 동사야. 목적 없제? 그지? 목적 없으니까 what 괜찮네. 알츠하이머 병이 하는 것 이렇게 되겠고, 삼 번 같은 경우에 slow and eventually 할 때 여기 and 동그라미 치놓고 slow가 s를 붙인 형태야. 동사가 되겠지, 그지? 그렇다면 이 생각의 흐름이다. 흐름. 사실은 얘가 주어거든. 그럼 이것이 천천히 가고 and가 왔으니까 당연히 뒤에도 cease가 멈추다야. 근데 이게 s 붙인 거거든. 그럼 얘가 첫 번째 동사, 얘가 두 번째 동사 이렇게 하면 되겠나, 그죠? 그래서 삼 번도 이상이 없다. 그 다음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 stop이 힌트야. 원래 stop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from, 이 전치사죠. from ing, 뭐뭐 하는 것으로부터 막다, 못하게 하다 이런 뜻이니까 이것도 이상이 없다. 자, 삼백십사 번으로 가면 자, 적절한 것을 짝지어라 했는데 일단은 동사를 찾아야 돼. 분명히 이건 are니까 주어가 복수형으로 올라가. 근데 우리가 보통 박테리아 할 때 있지, 이 A로 끝나는 거를 뭐라 하냐면 라틴어 복수라는 것이 있어. 라틴어가 복수가 될 때는 S나 이에스를 붙이는 것이 아니라 A를 붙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데이터라고 잘 알지? 원래 단수는 datum이야, datum. 근데 이게 복수가 되면 데이터가 됩니다. 데이터가. 됐죠, 그지? 안테나도 마찬가지야. Antennum. 근데 안테나 해서 복수형이 된 거거든. 지금도 마찬가지야. 박테리아 할 때 우리는 어, 이거 단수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원래 bacterium, 요 um이 라틴어에서는 단수거든. Bacterium 여기에서 박테리아 여기에 복수가 된 거야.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아, 박테리아가 주어구나. 그래서 그 뒤에 복수형 동사가 왔다. 그럼 이제 여기서 보면 주어 동사가 있기 때문에 이건 안 되는 거야. 그지? 한 문장에 동사가 몇 개 돼버리노? 두 개가 돼버리지. 그러면 이것들이 돼야 되는데, 그럼 이것들은 뭐냐? 자, 관계대명사하고 비동사가 생략이 됐다고 봐야 돼. 그래서 used를 사용을 해서 만들기 위해 사용된 박테리아. 자, 뭘 만들어? 스위스 치즈를 만드는 거지. 치즈를 만들기 위해 사용된 박테리아가 전혀 해가 되지 않는다. 됐지? 요게 좀 어렵다. 요게. 그지? 그 다음 이 번 B를 보게 되면 항상 너희들 시험 칠 때 it is가 눈에 딱 들어오면 두 가지를 생각해야 된다. 자, it is가 쫙 이렇게 오면 첫 번째, 무슨 구문? 강조 구문.
됐죠? 강조구문은 이거 생략해도 된다. It is를 생략해도 되고 that도 생략해도 돼. 그 다음 두 번째가 뭐겠노? 가주어, 진주어에 해당하는 거야. 됐어? 그럼 가주어, 진주어를 생략하면 안 돼. 그럼 여기 딱 보면 자, 없애보자. 자, 이렇게 없애버리면 while이라는 녀석이 접속사니까 주어 동사라고 하는 종속절이 여기 있었다는 뜻이겠지? 맞지? 그럼 종속절이 오면 당연히 주절인 it develop이라는 녀석이 이 주절이 이리 올 거 아이가, 이렇게. 그러면 요 that하고 요 it is하고 이걸 없애보자 이 말이야. 그럼 이건 주절이고, 맞지? 그럼 여기 있는 건 종속절이고 가능하네, 그지? 그래서 여기는 뭐로 본다? 강조구문으로 봐야 돼. 대체 구분하는 방법 꼭 알아야 됩니다.